전남부동산방송 건축이야기 패시브하우스 그 특별한 프로젝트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을 짓는데 많은 고민들을 하셨을 분들한테 아마 해소가 될 수 있는 그런 갈증을 풀 수 있는 특별한 프로젝트일 것 같은데요. 집 짓는 거 여러분들 많은 고민하셨죠? 지금 저희 프로젝트를 통해서 패시브하우스가 어떻게 지어지는지 A부터 Z까지 여러분들에게 그 과정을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이야기, 지금 현재 현장 조사 및 대지 분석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현장으로 이동해서 이야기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그림이 하여튼 빨리 그려져. 우리가 모르는.
그래서 여기 집 주인의 개인적인 소소한 즐거움들을 이제 여기서 하는 거니까
집만 들어와도. 응? 야. 그리고 여기 분들은 그러면은 따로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길이 있는 거죠?
저쪽에 있어요.
별도로 있으니까 우리하고 간섭되진 않는 거죠. 동쪽에서 오는 것만 좀 입사량이 그렇지만, 예. 남쪽으로부터 받는 일사량은 굉장히 충분하죠 지금.
계속 유지가 되는 거죠.
근데 건축물이 어떤 향으로 앉혀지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햇빛을 잘 받을 수 있는 그런 쪽으로 건축물의 그 향을 배치해야 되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한 건축주와의 합의가 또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 동네 길을 통해서 트럭이 잘 들어갈 수 있을지, 뭐 장비나 그런 것들이 일하는데 문제가 없는지 뭐 그런 것들을 많이 보고, 또 이제 건축주님하고도 만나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왜냐면 그리고 이제 아주 구체적으로 더 구체적인 단계에서 제가 또 구현을 해야 되니까.
패시브 하우스를 통해서 집을 짓더라도 또 그 집을 통해서 자연환경도 보존할 수도 있고 또 삶의 쾌적함이라든가 이런 조건들도 만족스러울 수 있다라면 현명한 선택일 것 같다, 이런 생각에 패시브 하우스를 선택하게 된 거죠.
이게 잡아놓은 거네. 이거네. 이렇게 잡아놨네. 이렇게. 네.
패시브 하우스가 새롭게 지어지는 그 현장에 지금 제가 와봤는데, 자, 지금 뭐 하시고 계셨는지.
네. 네네. 아, 오늘 이제 우리 건축주께서 이제 원래 이제 시골집을 사가지고 집을 짓고 이제 고쳐서 사셨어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몇 년을 살아보시니까 좀 너무 춥고 좀 이제 정취는 좋은데 살기에는 조금 불편한 부분이 있으셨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 공간은 다른 어떤 다른 목적으로 사용하시고 이 뒤터에다가 이제 직접 우리 세 자녀와 살 집을 패시브하우스로 지어보고 싶다 이렇게 의뢰를 하셔서 제가 와보니까 이게 좀 여러 가지 조건도 너무 좋고 일조량도 잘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렇다면 우리가 이왕 하는 거 독일로부터 인증받을 수 있는 수준의 패시브하우스를 지어보자.
네네. 오.
근데 이제 이분들이 대신에 이제 비용을 많이 들이기는 어렵다고 그러셔가지고 그러면 우리가 정말 아주 경제적이면서 정말 내실 있는 내면이 아름다운 그런 패시브하우스를 한번 지어보자라는 데 동의하셔서 오늘 지금 현장을 지금 같이 보고 있었습니다.
네. 자, 그러니까는 지금 우리가 지금까지 기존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패시브 하우스가 지어진 모습, 완공된 모습만 저희가 소개를 해드렸었고, 또 어떻게 보면은 그 전에 뭐 패시브 하우스의 강좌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다뤄봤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집이 없는, 아예 그냥 맨 땅부터 이 자리에 집이 올라가는 것까지 우리가 지금 다 알려드리려고 지금 이렇게 한 거다, 준비한 것이다라고 볼 수 있네요.
<laughs> 네. 그동안은 네. 그렇죠. 예, 지금 이 자리에 들어올 거니까. 그렇죠. 네. 그렇죠. 저희가 이제 대부분 이렇게 다 지어진 상태로만 보면 이게 물론 그걸로도 얼마든지 정보를 알 수 있지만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서 이렇게 지어지는 과정에서 패시브하우스 기술이라는 게 보여지는 건 아니잖아요.
네. 네네.
우리가 벽 속에 굉장히 많은 것들이 숨어져 있는 보이지 않는 기술들이다 보니, 그리고 또 설계 과정에서의 굉장한 고민과 스터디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과정들까지 한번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보시면 아, 이 패시브하우스를 또 좀 더 올바르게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상은 이제 메인,
여기가 이제 집이 들어올 자리가 이쪽에서
여기 넓은 타가 이제
넓은 타가 집이 들어올 자리고,
이 어차피
view가 아무래도 약간 이쪽을, 예, 산을 바라보는 view가 되겠죠.
산에.
그리고 이제 집하고, 응?
저쪽이 남쪽이고 저쪽이 남쪽.
남쪽은 이쪽인데 약간 남동쪽으로 틀어서 집이 앉혀지는 게 대지 축하고도 좀 맞고 뒤에 뒤축이 맞춰야 되니까 우리가 이 담장을 어떻게 둘채로 해보려 했더니 계획이 잘 안 나오겠더라고.
남쪽인데 약간 남동 쪽으로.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그냥 확장을 해서 분할을 다시 하기로 하고 이쪽에 전체적으로 계획을 잡아보는 거죠.
걸어 들어가. 네.
예.
계곡 옆에 위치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지리산과 이런 계곡 그리고 같이 곁들여 있어.
그렇죠, 그렇죠. 그래, 지리산과 계곡과 패시브하우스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또 이렇게 공양 때가 되면 화엄사에서 종치는 소리가 은은하게 다 들려요.
<laughs> 예. 아, 여기까지 들려요? 오.
그래서 새벽 한 3시 반이면 또 울리고 밤에도 낮에도 이제 밥때 되면 <laughs>
아. <laughs> 지금 이게 정성스럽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게 집이라는 것과 이것에 좀 간섭이 안 되는 게 좋겠네요.
예, 그렇죠. 이제 근데 시공 과정이 혹시 필요하다면 일단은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조정할 수 있다. 예. 그러니까 저희들이 공간 자체가 그렇게 크게 넓은 터가 아니어가지고, 예, 좀 위치를 한번 해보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네. 혹시 이제 뭐 치워야 될 부분들이 영역들에 있으면 거기에 대해서 미리 이제 협의를 해서 옮겨야 될 것 같아요.
부분적으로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협의를 해서, 예, 옮겨가면서, 예, 좀 섬세하게 이런 부분들이 좀 이루어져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분들은 그러면은 따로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길이 있는 거죠?
네. 저쪽에 있어요.
별도로 있으니까 우리하고 간섭되진 않는 거죠.
네, 네. 네.
예, 오케이. 그러면 저희가 이 담장들은 이제 싹 정리되면서 이제 다시 여기에 재구성 되겠죠.
그렇죠. 야, 보이는 담장은 이 집하고의 연결을 위해서 이제 사라지고, 그 공간을 이제 이 앞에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이 집의 마당이니까.
예, 예, 예. 예, 마당.
예.
이게 각도에 물론 우리가 시뮬레이션 해봐야 되지만 건축물에 이제 비치는 영향을 미칠 것이냐, 쉐딩으로서. 다행인 것은 향이 남향이 이쪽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쪽 동쪽에서 오는 것만 좀 입사량이 그렇지만, 예, 남쪽으로부터 받는 일사량은 굉장히 충분하죠 지금.
계속 유지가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여기 이제 고도하고 한번 그 기후 데이터 한번 봐봐야 될 것이, 여기가 이제 구례가 그래도 순천보다는 조금 추울 거예요. 고도가 이게 높죠 조금.
근데 또 이게 구례 전체가 분지형이라 여름에 되게 더워.
분지역.
또 일교차가 크니까 안개도 많이 끼고 여기는 섬진강에 있어서.
강이 있기 때문에 또 주변의 온도가 더 낮아지는 효과도 있겠네요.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조사를 하신 거죠?
이제 물론 우리가 뭐 어떤 건축물이든지 현장을 충분히 조사하고 분석을 해야 되는 것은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나 제가 이번과 같이 패시브하우스 프로젝트를 할 때는 특별히 보는 사항이라고 하는 것은 이때 건축물이 어떤 향으로 앉혀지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햇빛을 잘 받을 수 있는 그런 쪽으로 건축물의 그 향을 배치해야 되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한 건축주와의 합의가 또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또 지금 여기와 같이 이렇게 주변에 나무들이 이렇게 있을 때는 이런 것들이 건축물의 햇빛을 가리는 쉐딩 요소로서, 그림자 요소로서 작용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의 관계 때문에 저희가 건축물을 어느 정도 이격을 해야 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런 거랄지, 또 우리 건축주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북쪽에 있는 산이지만 저걸 보고 싶다라고 했을 때 저걸 과연 나중에 설계 과정에서 저걸 어떻게 보여드릴 것이냐. 저기다 방에 큰 창을 내버리게 되면 엄청난 에너지 손실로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저것을 크게 손실이 되지 않으면서도 저런 조망을 가질 수 있는 디자인 요소를 설계 과정에 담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고민하게 되고요. 그래서 건축주와 여기서 이런저런 얘기 나누다 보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굉장히 많은 부분들에 대한 답을 현장에서 찾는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현재 이곳 새롭게 지어질 패시브하우스가 지어질 이곳 현장, 여기서는 어떤 것을 중점적으로 좀 이렇게 답사를 하셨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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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현장은 지금 그냥 아무것도 없는 대지라기보다는 원래 살았던 집하고의 관계가 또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또 이 공간 자체가 굉장히 협소하거든요, 지금. 또 우리 건축주께서, 사모님께서 정말 정성스럽게 가꾸어 놓은 저런 정원들, 이런 것들이 우리 집을 짓는 과정에서 다 훼손돼 버린다 그러면은 또 너무 상처가 예, 그래서 그런 요소들을 잘 살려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살린 채로 이제 건축물을 이렇게 남는 공간에 배치를 해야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이렇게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렇죠. 속상하죠. 예.
왜냐면 물론 패시브하우스라고 해서 형태가 제한적이진 않습니다. 얼마든지 할 수 있지만 비용 상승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경제적으로 그 건축물의 형태를 심플하게 유지하면서도 이 공간에 어떻게 집어넣을 것인가, 그러면서 내부 공간 동선도 다 풀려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여러 요소들하고 관계가 있고 또 외부 공간과의 관계까지 맞춰야 되기 때문에 저희들이 저 혼자 온 게 아니라 우리 직원들과 같이 여기서 탐구하면서 서로 의견들을 교류하는 그런 과정들이 어떤 해답을 찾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같이 오신 분들 무엇을 담당하고 어떤 분들인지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이 건축물이 목조로 지어지는 패시브하우스다 보니 목조 패시브하우스에 이제 실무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이제 프로젝트 리더 담당할 친구와, 그리고 또 이 건축물이 초기 단계에서부터 에너지 계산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에너지 계산에 필요한 요소들을 전부 체크해 가지고 저희 건축물이 설계가 되면 PHP 계산을 돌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계산을 할 수 있는 친구, 그리고 또 이곳에서의 어떤 모든 일련의 공사라고 하는 과정을 수행하실 분이 현장에 대한 부분을 판단해서 저희들 설계 과정에서도 굉장히 많은 조언들을 주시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시공을 하실 분도 모셔가지고 오늘은 그렇게 와서 지금 현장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그럼 선생님께서는 이번 패시브하우스 프로젝트에서 무엇을 맡고 계신가요?
예. 예. 박 건축사님께서는 이제 설계가시고 저는 이제 그거를 구현시키는 그 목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오늘 같은 날도 여기 와서도 뭐 당장 아주 구체적으로 이제 예를 들면 이 동네 길을 통해서 트럭이 잘 들어갈 수 있을지, 뭐 장비나 그런 것들이 일하는데 문제가 없는지, 뭐 그런 것들을 많이 보고 또 이제 건축주님하고도 만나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왜냐면 그걸 이제 아주 구체적으로 더 구체적인 단계에서 제가 또 구현을 해야 되니까 그런 것도 좀 더 이제 더 뭐랄까 이렇게 대화를 통해서 저도 좀 더 방법을 더 짜내보고 뭐 그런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나름 이제 앞으로 살게 될 텐데 이런 쾌적성이라든가 또 이게 환경에 미치는 영향, 또 이런 여러 가지 또 들어가는 재료 뭐 이런 것들을 고민해 봤을 때 가장 적합한 이제 건축 형태를 고민하게 된 거죠.
이거 쓰자. 근데 이제 이게 요것도 있지만 그 건축물의 어떤 이거하고 이게 두껍게 되면 예를 들어서 자 그러면 요렇게 돼버리면 요런 부분이 구조가 분리.
그래서 기존의 형태보다는 나름 그런 패시브하우스가 갖는 효율성도 있었고 또 주변에 이런 패시브하우스 건축을 하는 분들이 계셔서 사례를 알 수가 있었거든요.
저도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렇게 되면 창을 잘 넣으면 실내 공간이 다 작게 끝나요. 근데 이렇게 돼버리면 여기 창을 내봤자 안쪽이 안 된다는 거지.
그래서 유튜브라든가 아니면 뭐 인터넷이라든가 아니면 뭐 건축 관련된 잡지 이런 거 보고 또 가까운 지인이 또 건축 설계를 하고 있는 분이 계셔가지고 이야기를 통해 가지고 여러 가지 상황들을 확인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볼륨이 이렇게 통통해지면은 이제 어쨌든 예, 불리해요. 낮에도 불을 켜야 되는 거예요. 이 정도는 불리하잖아. 그래서 좀 어느 정도는 안 깊이가 나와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나름 가족들과 함께 이런 패시브하우스 형태로 해서 집을 지으면 좋겠다고 나름 의견을 모았죠.
패시브하우스라고 하는 것이 단지 단열 기밀 이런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에너지 총량도 줄여야 되니까 조명 사용량이랄지 이런 것들도 생각을 해서. 지금의 집이라고 하는 것들은 이제 그런 어떤 공간에 대한 그 얘기뿐만이 아니라 우리 건축주의 살아온 모습이랄지 건축주의 생각 또는 철학 이런 것들이 건축 전반에 그 감성적으로 담겨야 되는 게 많아요.
추가로 좀 더 구매를 해서 절반 정도의 책이 아이들 상당히 책에 대한 수납 공간도 되고, 저희들도 다행히 기존 집들의 창이나 이렇게 문으로 틈이 많아서 어느 정도 자연스럽게 지금 되는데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그런 것들을 굉장히 짧은 시간에 소통해서 알아낸다는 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희들이 그런 것들을 유도할 수 있는 그런 얘기들을 계속 해보는 거고, 그게 이렇게 이제 이렇게 집을 와서 사는 모습이랄지 이런 여러 가지 구성해 놓은 걸 보면 이분이 그동안 어떻게 집을 살아오셨고 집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집에 대한 생각을 저희가 엿보는 데 도움도 되거든요.
일단 에어컨을 없는데 지금 없어요?
건축주가 자기 집을 설계하는 거거든요. 그 부분에 있어서 제가 역할하는 거죠. 손발처럼. 그래서 건축주의 생각과 상상과 이런 철학들이 그대로 자기 집으로 구현되는 데 있어서 제가 물리적인 부분을 담당한다는 생각으로 저희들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전남 부동산 방송 건축 이야기 특별 프로젝트 패시브하우스 짓는 이야기 오늘 첫 번째 시간 함께 해봤습니다. 건축사님, 오늘 이렇게 옆에서 제가 지켜보니까 정말 <laughs> 많은 고민이 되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이 다음 어떠한 또 과정들을 우리 구독자분들께, 시청자분들께 소개해 주실 건가요?
이제 오늘은 아주 빈 땅에서부터 봤는데요. 이제 이것이 설계 과정에 녹아 들어가는 과정을 좀 보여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이게 지어지는 과정에서 뭐 전체를 보여드릴 수는 없겠지만 우리 패시브하우스가 아주 중요시하고 있는 부분을 아주 요점 요점 뽑아가지고 좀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겠고, 그걸 보시면 우리 건축주들께서 아무래도 더 신뢰감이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것을 독일 인증을 해서 인증서가 나오는 과정까지 완전 풀세트로 한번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요 얘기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한번 했던 것 같아요. 집을 짓기 위해 고민하고 있는 분들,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주거 공간이 아파트가 아닌 나만의 단독주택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분들, 지금 이제부터 시작인데 저도 사실 이 현장 앞으로 몇 번을 올지 모르겠습니다. 완공이 돼서 독일 인증 받을 때까지 여러분들에게 그 정보를 낱낱하게 아주 샅샅하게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남 부동산 방송 건축 이야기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드리면서 저희는 다음 이야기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